<laughs> 네, 낚시를 못해서 월요일날 라이브 방송을 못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이제 두 번째 캐스팅입니다. 두 번째. 딱 두 시간만. 너무 추워요, 오늘. 아, 사실 촬영 아니면 안 왔습니다. <laughs> 이거 오늘 한 거는 좀 잘 저장해 놨다가, 예, 편집해 갖고 올려볼게요. 근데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 많이. 예, 진짜 많이 안 좋습니다. 저희 충주 아가 우박 왔습니다. 우박. 진짜로 엄청 많이 왔습니다. 우박. 막 때려봤어요, 진짜. 맨날 오는데도 잡는 곳인데, 예, 진짜 쎄합니다, 느낌이. 진짜 대박입니다. 여기 생명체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잡는다. 이거 보, 저 보세요. 잘 보세요. 아직 안 가라앉았습니다. 잠시만 잘 보세요. 어, 됐다. 가라앉았다. 잘 보세요. 지금 이렇게 치는 게 다들 호핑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그죠? 이게 진짜 모르겠어요. 이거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아실 것 같아. 지금 이게 호핑이 아니에요. <laughs> 네, 아, 이거 참, 이게 생미끼 채널에서 자꾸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한데, 진짜입니다. 이거 제가 지금 한 게 웜이 이렇게, 이렇게 호핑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오다가 조금 빨라지고, 직선으로 오다가 조금 빨라지고. 어, 맞아요. 상목님, 맞아요. 일자인데 조금 빨라졌, 그러니까 조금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빨라졌다 느려졌다. 예. 하여튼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 초보자분들이나 뭐 이제 막 배우시는 분들이 막 이걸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쭤봤더니, 예, 그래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액션도 할 때 당연히 뭐 여기 쏘가리 낚시에서는 뭐 당연히 답은 없지만 어쨌든 절대로 호핑이 아니라는 거, 이렇게 떨어지는 호핑이 아니라는 거. 아, 아예 입을 닫았나? 지금 요런 느낌에선 땅 때려야 정상인데. 야, 물만도 한데. 물에 그냥 조금 들어왔습니다. 조금. 자갈바닥입니다. 자갈바닥. 물 조금 안에는 그나마 좀. 오케이, 왔다. 아, 사자. 사자입니다. 사자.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사자, 사자. 어우, 사자 중반은 되겠다. 우와. 야, 이거 로드 휨새를 못 보여드리는 게, 아, 너무 아쉽네요. 와, 크다. 어우, 빠지지 마라, 진짜. 씨. 빠지면 망하는 건데. 어, 카메라 뒤로 간다. 왜 이래? 와. 오, 이거 봐. 오, 드랙 좀 풀어. 제가 드랙을 푸르는 게 이게 다 와서 털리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예, 진짜로. 다 와서 털려요, 다 와서. 그래서 좀 풀어놓는 거예요. 잉어 아니에요. 쏘가리예요, 쏘가리. 이제 다, 이제, 오, 와. 왔다. 야, 그냥, 어우, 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사자입니다, 사자. 사자 턱걸이? 예, 사자 턱걸이. 자, 쏘가리. 자. 어, 맞아요. 그 형님 삼십구 같아. 사자 안 될 것 같아요. 빵빵한 삼십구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사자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삼십구 같아요. 요거, 채비가 요겁니다. 제 최애 웜 모터 오일. 그리고 큰 거 잡고 나면은, 네, 반갑습니다. 큰 거 잡고 나면은, 어? 원래? 안 터지네? 네, 큰 거 잡고 나면 지그헤드 갈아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한 마리는 했고, 우리 가시고기 형님 말이 딱 맞네. 그 운동 나가는 날이고.
<laughs> 아, 아, 여기가, 여기, 여기 이상하게 바뀌었네, 진짜로. 여기가 이렇게 깊지 않은데. 오케이, 또 왔다. 아따, 요번에도 사이즈 괜찮네요. 요번에도 사이즈 좋습니다. 어우, 어우. 사자입니다, 사자. 사자 턱걸이 아까랑 똑같아. 와, 힘 왜 이렇게 좋아. 터지는 거 아니야? 아까 안 갈았는데? 오케이, 왔다, 왔다. 야, 아까보다 확실히 덜 힘씁니다. 좀만 한가해. 아, 좋아. 입을 안 벌려. 어? 아니, 입을 벌려야지. 어떻게 해요? 아, 더 벌린다, 벌린다. 입을 벌리라고. 벌려, 벌려. 됐다. 쏘가리 삼십오입니다. 삼십오. 아, 확실히 피딩이 늦네요. 아까부터 나왔어야 되는데. 신기한 게 옛날이랑 비슷하네요, 지금 바닥이. 음. 왔습니다. 오. 오. 저기 위에 조사님들이 계셔서, 네, 이렇게 한 마리. 아이고, 아이고. 네, 야간 웜낚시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